안녕하십니까. 자, 기가레인이 참 재밌게도 장 막판에 빠졌어요. 장 막판에 이렇게 거의 한 1시간 만에 쭉쭉쭉쭉쭉쭉 빠지기 시작하더니 한 20분 남았을 때, 30분 남았을 때 갑자기 급락해서 14% 마이너스로 이렇게 끝이 난 상황이고, 더 재밌는 건 뭐냐면 <laughs> 이게 자 보시면은 시간외에는 상한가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악의적으로 누군가가 털려고 들어왔다가 다시 시간 내에서 말아버린 거야. 수량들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바꿈을 조금 지저분한 방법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들어온 데는 전부 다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대박 재료가 지금 나오기 전에, 대박 호재가 나오기 전에 일부러 등락을 만들어 버렸다고. 여기서 혹시나 털려가신 분들, 이 한 시간 내에 내 종목 막 보고 있다가 털려 나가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자료를 들고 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좀 집중을 해주시고, 나는 지금 기가레인 꼭 들고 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기가레인으로 끝까지 익절할 때까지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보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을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면, 자, 보시면은 기가레인 종가 급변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됐어요. 투자주의 종목. 자, 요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자, 세력들은 분명히 들어올 수 있는 자금들은 다 들어왔다라는 거야. 들어올 수 있는 자금들이 다 들어와서 어떻게 됐냐. 자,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하게 되면은 개인들은 더 이상 신용매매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100만원, 200만원 들고 있으신 분도 신용을 쓰면은 400만원, 500만원까지 매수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불가능해진다고. 즉 누구든지 아무나 더 많은 자금들을 못 사게 만들려고 일부러 만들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겁니다. 왜? 분명히 뭔가 내용이 나온단 말이야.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야. 자, 그거에 대한 힌트 딱 하나만 드리자면은, 기가레인이 삼성, 엔비디아, MS 등의 AI 기반 6G 생태계 주도를 가져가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기가레인 같은 경우에 삼성 쪽으로 통해서 이제 북미 쪽에 통신 장비 단독 공급을 했었거든요. 했었고 이미 진행도 하고 있고. 근데 지금 이번에 MWC 아시죠? Mobile World Congress인가요? Congression 하여튼 이쪽에서 지금 삼성전자랑 암사, 뭐 소프트뱅크사 뭐 이렇게 해서 협의체 출범하는 내용들 나오면서 같이 이렇게 이제 내용이 나왔는데, 여기서 기가레인이 이제 뭔가 이제 단독 공급했던 그런 이력을 가지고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 분명히 뭔가 내용이 꿈틀꿈틀 나올 만한 상황인데, 그 상황 속에서 이렇게 작전이 들어왔다라는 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다시 들어와서 보시면은 분명히 흐름이 나쁘지 않았는데 갑자기 빠졌단 말이야. 그러면 대부분이 당황해서 매도를 하게 될 거고, 여기서부터 지금 갭이 상승했으니까 당연히 980원대 1000원대부터 다시 올라가기 시작할 거고, 이때부터는 투자 주의 종목으로 인해서 일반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물량들도 이제는 못 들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세력들은 이제부터 주가를 존나게 띄울 겁니다. 제가 살짝 말을 격하게 하나 붙여서 엄청나게 띄울 겁니다. 존나게 띄워요. 분명히 내용 나옵니다. 그에 따른 내용들 나올 거고, 지금 뭐 자율주행이니 로봇이니 다 좋아요. 근데 거기에 통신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는 6G 누구보다 빠르고 초당 많은 이 정보를 교환할 수 있도록 이제는 더 빠른 이 인터넷이 필요한데 그 부분을 공급하고 안테나 공급하는 기업이 바로 기가레인. 자, 그래서 지금 기가에 따른 분명히 기가레인에 따른 뭔가 엄청난 대박 재료들이 들어오고 있음에도 요렇게 흔들리자마자 매도하셨던 분들, 손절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이런 분들 주목. 지금부터 제 번호 8289-5085로 기가라고 보내주시면은 지금부터 급등 나올 건데 요거 급등 먹을 수 있도록 제가 매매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들고 왔는데 혹은 오늘 매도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양심의 손을 얹고 내가 왜 매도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분위기에 휩쓸려서 손절하셨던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무서워서 손절하셨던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고. 근데 나는 이 종목으로 꼭 수익을 봐서 두 번 다시 기가레인을 봤을 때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지 않게 만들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8289-5085로 기가라고 보내주시면, 자, 매매 타점과 지금 나오고 있는 대박 정보들, 호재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최고점 매도해보자고요. 분명히 수급은 들어왔고 거래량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간 외에서부터. 원래 그래요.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못 잡게 하기 위해서 시간 외에 많이 작전을 합니다. 그러면서 갭을 띄워버리고 쭉 쏴버리면 어떻게 돼요? 못 따라와. 오히려 자, 지금은 장마감 시간이지만 장전 시간에 아침 8시 반부터 거기서부터 또다시 뛰어버리면은 점상도 만들어버릴 수 있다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무도 못 따라잡아요. 매도하셨던 분들 땅을 치고 후회하겠지. 그렇게 만들어버린다니까 세력들이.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이렇게 정확한 정보들을 알고 있어야 되고 그 정보의 정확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분들 분명히 매매 타점이 필요하실 텐데 제가 정확한 매매 타점 알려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매수하셔가지고 최고점에서 한번 매도 다 같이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배 급등, 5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이런 분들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바닥일 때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기관 수급이 지금 1분기, 즉 1월 달에서 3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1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분기, 3분기, 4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500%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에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4800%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1000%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4800%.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PBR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PBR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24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800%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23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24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AI, 반도체, 게다가 저 PBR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수익을 800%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1000종목, 2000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6755-1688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이거 1000종목, 2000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75-1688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다들 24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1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100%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AI 관련주들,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삼성출판사라든지 SP시스템즈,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100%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6755-1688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100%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